다시 예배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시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 기도회가 있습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교회와 가족 그리고 나라를 위한 중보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교회 중직자들과 주일학교 교사들, 사랑방 목자들이 맡은 주님의 양들을 위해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중보 기도하는 복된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수성노회 정기회가 있습니다. 수성노회 정기회가 시월 사일 화요일 한샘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과 총대 장로님들이 참석합니다. 은혜로운 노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회 중인 오후 두 시에는 김수연 강도사님의 목사 안수식이 있습니다. 아울러 같은 날 오후 세 시에 경산 자인교회에서 윤영섭 전도사님의 강도사 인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목사 추대 및 담임 목사 위임 예배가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예루살렘 채플에서 장영일 담임 목사님의 원로 목사 추대 및 이지훈 목사님의 제칠 대 담임 목사 위임 예배가 있습니다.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마치겠습니다.